너 예전에 그 공원에서 둘이 막 걸으면서 한때 나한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어떤 같은 과에 어떤 애가 있는데 맨날 친한 척하면서 만나기만 하면은 너 이거 고쳐라 저거 고쳐라 너 이 점 안 좋다 저 점 안 좋다 그러면서 단점만 계속 찝는 친구가 있다고 그랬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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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그랬어?
어, 그랬어.
기억도 안 나네.
걔를 만나기 싫은데 친구인데 안 만날 수도 없고 막 그러길래 내가 그랬어.
응, 응,
한마디로 말했지. 그거 친구 아니야. 내가.
어, 어,
그거는 그냥 같은 과에 있는 사람이고 나이가 같을 뿐이지 친구라고 할 수가 없어.
어, 어,
너가 만나서 기분, 기분 나쁜 사람이 왜 친구야? 끊어.
어, 어, 어,
내가 이랬던 것 같아. 그 살면서 내 에너지를 뺏는 사람을 굳이 나이에 묶여서 또 뭐 그 뭐 학연에 묶여서 만날 필요는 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.
음, 음,
이게 옳은지 그른지는 뭐 나도 모르겠어.
음,
하여튼 내 우주에서는 그래. 그게 맞는 것 같아.
음, 음,
왜냐면 좋은 사람만 만나면서 살기에도 인생은 짧아.
음,
근데 만나면 피곤하고 만나면 힘든 사람을 굳이 나이가 똑같다는 이유로, 학연이라는 이유로, 가족도 마찬가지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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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가족이라는 이유로 굳이 많은 시간을 할애해 가면서 시간을 쓸 필요는 없다고 나는 그때 내가 내- 너한테 그렇게 대답을 해줬던 것 같아.
음,
그랬더니 그래?
음, 맞는 말이다.
그래?
어,
엄마? 그래도 되는 거야? 그리고 당연하지. 그 나이 똑같다고 친구야? 마음이 통해야 친구인 거야. 내가 그랬지.
음,
너는 너가 스무 살이고 쉰 살짜리를 만났는데 그 사람하고 마음이 통해.
음,
그러면 그 사람이 친구인 거지. 내가 이렇게 말해.
맞아, 맞아. 난 사실, 어, 그, 그 나한테 짜증나게 했던, 뭐, 예를 들어, 나의, 나를 그런 식으로 내 기를 빼갔던 사람은 별로 생각도 안 나.
생각, 생각도 안 나?
어.
그렇지.
근데 생각해보면 나는 예를 들어서 지금 팔십 대 교수님이랑 친하단 말이야.
그치.
근데 정말 무슨 얘기든 할 수 있는 사이예요.
그게 친구지.
어, 정말 인간으로서 서로 존중하고, 어, 진정한 친구인 것 같아.
진정한 친구야. 응. 그렇지. 그게 진정한 친구야.
그 교수님도 그러시더라고. 나는 너의 스승이자 나의, 너의 친구라고.
그러니까.
어, 어, 그분도 친구로 여기시더라고.
그냥 어린 친구지. <laughs> 예. 음, 그러니까.
어.